네, 안녕하세요. 더마 언디셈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상한 점이 있는데요. 지금 액트 8까지 왔는데요. 조금 이상하네요. 액트 8에 있는 장비가 거의 다 장착 레벨이 56입니다. 저는 지금 51렙인데 장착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도 없습니다. 51에 액트 8까지 오는 게 이상한가요? 레벨 제한이 너무 높은 것 같습니다. 액트 8부터 장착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도 없죠. 조금 안타깝네요.
Nope.
원래 템 파밍하는 재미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요. 액트 8까지 오니까 파밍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도 없습니다. 장착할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도 없죠. 액트 9, 액트 10은 레벨이 제한이 몇이란 말이죠? 궁금하네요. 그냥 넘어갈 거요. 조금 아쉬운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